엄마, 내 생일에 친구들 10명이 놀러 온대.
준비할 게 많겠구나.
우리 그냥 축구하고 떡볶이 먹으러 가자.
좋아.
왜 안 오지?
우리가 식당을 예약하면 식당은 그에 맞춰 재료를 구매하고 일할 직원을 더 구하기도 해요. 그런데 말도 없이 예약날 가지 않으면 식당은 피해를 입어요. 이렇게 예약만 하고 나타나지 않는 것을 노쇼라고 합니다. 한 자료에 따르면 최근 3년간 식당 10곳 중 6곳이 노쇼를 경험했다고 응답했어요. 특히 많은 인원을 예약하거나 예약만 전문으로 받는 식당의 경우 노쇼 피해가 컸어요. 예약일이 가까울수록 취소한 사람이 위약금을 크게 물어야 하는 항공료나 호텔 숙박 요금과 달리 그동안 음식점은 이용 금액의 10%까지만 위약금을 받을 수 있었기 때문이에요. 앞으로는 파인 다이닝, 오마카세처럼 예약을 바탕으로 음식을 준비하는 음식점은 이용 금액의 40%, 일반 음식점은 20%의 위약금을 받을 수 있어요. 단, 이런 기준을 손님에게 미리 알려야 해요. 올바른 예약 문화를 만들고 가게의 갑작스러운 손해를 줄이기 위한 장치입니다. 소비자도 꼭 갈 수 있을 때 예약하고 어쩔 수 없이 못 가게 됐다면 미리 알려 피해를 줄이려는 책임감 있는 태도가 필요해요.